안녕하세요, 플래시김입니다. 오늘은 각 국가의 특성과 병과 특성에 대해 설명하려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국인데요. 북부, 남부, 서부 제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시나리오상 애들이 대판 싸우고 지금은 쇠퇴기를 걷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걸 일일이 다 설명하면 분명 지루할 겁니다. 그리고 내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넘길 겁니다. 시작을 하면 북부는 쿠자이트랑 서부는 바타니아, 남부는 아세라이와 전쟁 중인데 우리는 남부 제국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이 국가는 초보자들한테 적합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병과들이 밸런스가 잘 잡혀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것들이 하나같이 다 떡장이라는 거죠. 일단 마을에서 신병을 징집하면 2tier 때부터 궁병, 방패병으로 나뉘어지고요. 검, 창, 활, 궁기병까지 모두 육성할 수 있습니다. 기병은 에퀴테스를 거쳐가야 하는 귀족 병정이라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병사 모으기도 쉬운데 이것들이 4tier 이상부터는 잘 죽지도 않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제국 군단병과 귀족 병정 카타프락토이를 손꼽아 칭찬하고 싶군요. 군단병은 5tier 보병 병사인데 플레이트 떡장에 대형 방패를 두르고 있어서 보병 본인의 역할인 고기방패에 아주 훌륭한 인재입니다. 심지어 이 녀석 투창도 하고요. 기병이 오면 방패로 맞거나 창으로 찔러서 저지까지 합니다. 게다가 일반 끝tier 병사라 해도 모으는 것도 쉬워요. 마치 프로토스의 질럿을 연상케 하는 녀석인데 강력한 탱킹에 준수한 딜링, 게다가 가성비까지 미친 녀석이죠. 다만 질럿과는 다르게 떡장이라 이속, 공속은 좀 느린 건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카타, 그냥 제국 기병이라고 부릅시다. 제국 기병은 기수도 떡장, 말도 떡장입니다. 탱킹이 미쳤어요. 어느 정도냐면 제가 실험해봤는데 블란디아 50기의 기병을 이 녀석들 10기가 전투 끝나갈 때까지 막았습니다. 물론 랜스 차징 안 맞게 지휘는 했지만요. 다른 특징 중 하나는 제국은 의리의 나라라는 겁니다. 제가 쿠자이트 블란디아로 플레이할 때는 이 새끼들은 제가 17대1로 귀족 부대를 털고 1000명의 병사를 150기의 병사로 털어버리고 성을 탈환했는데 저를 선거에 출마도 안 시켜줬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라가이아 여왕님께서는 하는 만큼 저한테 성, 도시 다 줬고요. 심지어 그 성 대군 때문에 못 막아 울고 있는데 지원군까지 보내줘서 대신 지켜줬습니다. 왜 라가이아 여왕님께서 시민들의 지지를 받아 여제로 옹립됐는지 알게 되는 부분이었죠. 기사단 뽕맛 만세! 다음은 블란디아입니다. 스토리상 과거 제국의 용병이었는데 제국이 돈이 부족해서 돈 대신 땅을 주고 서부에 정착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강대국이 되었죠. 왜 제국이 적대적인지는 알겠군요. 우리가 회사에서 일해서 월급 받아야 하는데 월급은 안 주고 그 돈만큼 회사 제품을 선물 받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니까요. 아, 내가 미안하다고 이것들아. 난 제국 뽕맛을 느끼는 중이긴 한데 이건 우리가 잘못한 게 맞아. 아, 미안해. 병과들이 양손 딜링을 하는 충격보병, 장창보병, 석궁병, 창기병을 육성할 수 있습니다. 궁기병은 없는 것 같아요. 기병을 제외하면 나머지 병과들이 그다지 특출나진 않습니다. 쓸만한 건 그나마 석궁병 정도인 것 같은데 이 녀석도 한 발 쏘면 한 3, 4초는 기다려야 하는 게 문제죠.
하지만 블란디아 하면 기사의 나라입니다. 그 기사들은 징집을 통한 일반 병종으로 엄청나게 많은 수의 기병을 육성할 수 있죠. 실제로 블란디아랑 전쟁을 해보면 이것들은 기병의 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심지어 귀족 병정까지 기병이에요. 그리고 이 블란디아 기사는 인게임 내에서 최강의 기병으로 손꼽히는 기사이죠. 이것들은 기병이 lance charging이라는 기술이 가능한데 플레이어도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창을 옆구리에 단단히 고정시켜 말의 가속력을 이용해 상대방을 들이받는 기술이죠. 이 딜링은 너무나 미친 딜링이라 그 어떤 적도 정통으로 맞으면 즉사입니다. 버티고 나발이고 그런 거 없어요. 이것들이 숫자를 모아놓아 쐐기진으로 상대방의 진영으로 돌격하면 그야말로 물소떼를 연상케 하는데 킬 로그가 우수수 올라가는 모습에 뽕맛을 느껴 블란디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게 창보병인데 이 게임은 가속도는 데미지랑 연계되는 부분이 많아서 블란디아 기사들이 적 창에 엄청난 속도로 들이받아 다 죽어버리는 꼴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보통 기사들은 정면이 아닌 측면에서 적 궁수들을 들이받아 상대방을 곤죽으로 만드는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것들은 주력이 기병인데 기본 신병도 창병입니다. 그러니까 난 기병 쓸 거지만 넌 기병 쓰면 삿될 줄 알아라 이런 거죠. 인성이 개빠았죠. 여기에 더해서 이것들 정치질도 미친 국가인데 앞에서 언급했듯이 17대1 이기고 적 부대 괴멸시키든 말든 공적이고 나발이고 어림도 없습니다. 다 왕꺼 아니면 그 친척 거입니다. 거의 김일성 김정은급이에요. 독재도 이런 독재가 없습니다. 어찌 보면 제국이 돈을 안 줘서 삐뚤어진 걸지도 모르겠군요. 하지만 내가 상처 입었다고 남한테 상처 줄 권리가 있는 건 아니죠. 너흰 이런 방면으론 실드 절대 불가능해 이 양아치들아. 다음은 바타니아입니다. 산악지역에 위치한 국가인데요. 병종이 되게 신박한 게 뭐냐면 기병이 평민 병종인데 궁병이 귀족 병종입니다. 아마 산악지형 특성상 활이 수성을 하는데 유리한 입지를 점하니까 활 잘 쏘는 애들이 귀족 대접받는 걸 수도 있겠군요. 보병들이 투창을 보조 무기로 사용하는 투창 보병이 있고 창보병 그리고 낫검병이 있습니다. 낫검병은 쉽게 말하면 찌르기가 안되는 대신에 휘두르기들이 미친검입니다. 적 보병을 걸레로 만들어버리죠. 물론 탱킹은 기대하면 안됩니다. 아까 제가 말했었죠. 평민이 기병이라고. 기병은 믿을 게 못됩니다. 기병이 투창을 하는데요. 원래 투창이 딜링은 미쳤지만 맞추기가 힘든 특성이 있거든요. 말 타면서 던지면 그게 맞긴 하겠습니까? 차라리 궁기병을 쓰지. 바타니아의 유일한 희망은 귀족 궁병인데요. 인게임 내에서 두 개의 사기병과가 있는데 하나가 쿠자이트 귀족 궁기병이고요. 다른 하나가 바타니아 귀족 궁병입니다. 개사기입니다. 심지어 이게 너프된 거라고 하네요. 궁병의 유일한 약점은 적이 근접하면 장난감 칼 들어서 휘두른다는 건데요. 얘들은 5tier 피아노는 아까 말한 낫검을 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멀리 있으면 활 때문에 뚝배기가 깨지는데 가까이 붙으면 낫 때문에 뚝배기가 부서집니다. 깨지든 부서지든 둘 다 뒤지는 건 똑같죠. 6tier 가면 한 손검으로 갈아타지만 대신 화살통이 두 개라서 지속 딜링이 미친 녀석들입니다. 이 챔피언 피아노 데리고 은신처 가보면 이 녀석들 돌격하면 이동 속도가 미쳤거든요. 우사인 볼트도 아니고 날아다녀요 아주. 원거리, 근접 딜링, 지속력, 게다가 이동 속도까지 완벽합니다. 아무리 봐도 이것들은 단점이 없어요. 유일한 단점은 귀족 병정이라 모으기 힘들다는 것 정도인데 유일한 단점이지만 중대한 단점이죠. 스타크래프트의 캐리어 같은 녀석들입니다. 소수일 땐 힘을 못 쓰지만 여럿이 모이면 미치죠? 이 바타니아 뽕맛 때문에 최종 병기 화일 컨셉 잡고 플레이하는 유저분들도 많습니다. 잘 모아보십시오. 절대 후회 안합니다. 이제 스터지아를 소개해보죠. 북쪽 눈이 덮인 추운 지역이 있는 국가입니다. 근데 이런 추운 지역에서 우통 까는 녀석들도 많이 있어요. 디아블로2의 바바리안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약간 그들의 고향인 헤로게스 같은 느낌이에요. 보병에게 힘을 많이 실어준 특징이 보이는 병과들이 있는데요. 투척무기, 원형방패, 그리고 한손도끼가 매력이죠. 도끼는 적 방패에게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방패 보병들한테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죠. 좀 그나마 문제는 방패가 원형이라 다리는 못 가립니다. 스터지아 하면 모두가 입을 모아 칭찬하는 게 바로 투창인데요. 원거리에서 적에게 창을 던지는 병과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투창은 맞으면 매우 매우 아픕니다. 한 방에 중상, 두 방에 즉사예요. 그렇게 강력한 딜링을 원거리에서 꽂아 넣으니까 충분한 수가 모여 입구가 좁은 곳 혹은 산악지형에서 올라오는 적들, 즉 기동성이 제한되는 곳으로 적들을 유인해놓고 투창을 난사하면 기병이든 보병이든 다 정의구현이 가능합니다. 근거리 딜링 1위는 당연 랜스 차징이지만 원거리 딜링 1위는 당연 투창이라고 저는 생각되네요. 자, 칭찬은 이제 끝났다. 이제 신명나게 까볼까? 우선 투창의 그 딜링은 압도적이지만 사거리도 짧고 날아가는데 시간도 걸려서 맞추기가 힘듭니다. 게다가 화살처럼 수가 많은 것도 아닙니다. 기껏해야 대여섯 개가 전부지요. 즉 평지 같은 곳에서 궁기병들이 활을 쏘면서 거리를 유지하면 투창 한번 던져보라 하십시오. 그 전에 그 녀석들 뚝배기가 먼저 깨질 테니. 게다가 보병들이 다 곰가죽 같은 걸 걸치고 나오니까 보병 방어력도 엉망이고요. 기병들도 투창을 던지니까 역시나 로스터가 꼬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이 말하기에 스터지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운영 방법이 아닌 다른 운용 방법을 써야 한다면서 기병을 적 후방으로 유인시켜 하마를 시키고 보병으로 바꿔 싸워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이런 엽기 전략을, dropship도 아니고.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제 방송에 오셔서 스터지아 병력으로만 구성해서 방송해주시면 안 되냐고 하셨거든요. 제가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전 님이 진텐으로 화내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라고 하셨습니다. 싫어요. 안 할 겁니다. 스터지아 별명이 블란디아 땅 셔틀 혹은 국민호구입니다. 불쌍한 녀석들 같으니. 다음은 쿠자이트입니다. 동쪽 끝에 위치한 몽골리안 같은 국가인데 제국과 더불어 병종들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보병, 방패보병, 궁병, 궁기병, 기병이 구성되어 있고요. 제국은 떡장, 쿠자이트는 기동성 위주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듯 싶네요. 일단 평민 징집병이 2tier부터 말만 있으면 기병이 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이 궁기병들이 4tier 때 화살통 두 통을 들고 다녀서 지속 사격력 또한 발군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귀족 병종 궁기병은 아까 제가 말한 바타니아 궁병과 더불어 이 게임에서 양대 산맥을 책임지는 사기입니다. 궁기병 주제에 중갑을 입고 있는데 활은 또 더럽게 잘 쏘고요. 근접 무기로 들어가면 언월도를 휘두릅니다. 제가 사용하는 무기인 glaive를 휘두르는 겁니다.
이건 쉽게 말하면 그냥 플레이어 그 자체입니다. 기병의 kiting 능력, 언월도까지요. 딱 제가 그렇게 플레이하거든요. 이 궁기병들이 인공지능도 좋아서 F6 누르면 알아서 잘 싸우니까 컨트롤하는 것도 안 힘들어요. 그리고 쿠자이트 창보병 같은 애들은 방패를 들고 나오는 창보병이라 적 기병을 제압하는데 출중한 능력을 보여주고요. 쿠자이트 궁병들은 화살통 2개를 들고 나와 압도적인 지속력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한방 딜링은 없지만 쿠자이트는 그 경이로운 능력과 상대방을 괴롭히고 능욕하고 농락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국가이죠. 제가 괜히 초반에 쿠자이트를 추천해줬던 게 아닙니다. 키우기가 편하거든요. 제국은 기병을 유지하려면 그 비싼 전쟁말을 먹여야 하는데 쿠자이트는 평민병종이 말만 있으면 기병을 대량으로 유지할 수 있으니까 기병 운용이 쉬워요. 딱히 뭐랄까 단점이 없는데 이 녀석들도 은근히 콩가루 집안입니다. 제가 블란디아 데르도어트 새끼한테도 대였는데 여긴 몬추구 수장한테까지도 대였거든요. 하여튼 지 가족들만 이뻐해요, 강대국 새끼들은. 그래서 제가 제국으로 왔습니다. 라가이아 여왕님은 그런 게 없었거든요. 여왕님 만세. 마지막으로 아세라이입니다. 남쪽에 위치한 중동 느낌이 나는 국가인데요. 아랍 뭐 그런 거. 아세라이 하면 궁병이 생각나는군요. 아세라이 궁병은 화살통 2개를 가지고 다녀서 지속 사격력이 매우 좋거든요. 그리고 기본 신병이 창병이기 때문에 기병 저지력이 매우 좋습니다. 병종이 건방보병, 궁병, 궁기병이 있고 귀족 중에 병종으로 충격기병이 있습니다. 문제는 제국이랑 다르게 떡장이 아니고요. 다른 나라의 병종들처럼 특출난 것도 없습니다. 그냥 대놓고 말하면 궁병을 제외하면 제국 하위 호환 같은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뭔가 애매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군요. 어떤 분이 말씀하시길 국토가 평화로운 곳이라 그런지 병사들이 훈련을 제대로 안 받아서 저렇게 된 거 아니냐고 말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스터지아랑 아세라이 중에 뭐 고를래? 라고 물어보면 아세라이 고른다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기다려보십시오. 특징거리 좀 찾아보게. 아 맞아. 귀족 중장기병인 녀석이 기병용 창 말고도 투창을 보조무기로 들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병 주제에 원거리 공격도 할 수 있다는 거네요. 궁기병이 기병 상대로 농락할 때 적어도 뭐 반격할 건덕지는 있다는 거니까 이건 좋은 것 같네요. 차라리 스터지아처럼 압도적으로 예능 트리를 타던가 그러면 견적 뽑아낼 수라도 있는데, 아니 무슨 이상하게 그것도 불쌍하게 애매해서 채찍질을 할 수가 없습니다. 힘내라 아세라이. 난 너에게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래는 기본적인 전술에 대해서도 설명하려 했는데 그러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이것들을 해주시면 제가 고생을 하더라도 여러분께 알기 쉽게 설명드리지요. 감사합니다.